여기?
아이고, 우리 누디아가 예방접종이 일본뇌염, 그 다음에 또 뭐죠, 선생님?
지금 오늘 맞을 거는 폐렴구균.
폐렴구균 4차 지금 4개나 밀려 있어요.
예, 4차 맞을 거예요.
세상에. 누디아 울지 말고 씩씩하게 맞아요.
왜 그렇게 밀렸어?
아니, 12개월부터 시작되는 게 많아요. 접종이.
12개월째 이제 돌 지나고서 계속 맞췄어야 되는데 좀 보건소에서 계속 문자 전화 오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
어쩐지 얘기가 없었겠어.
어디 보자.
아빠.
오늘이 2020년 8월 3일 비가 엄청 내리는 날인데 이따 옷 좀 따뜻하게 입혀주세요, 원사님.
어떤 날은 몇 번도 갈아입혀.
누디아가 긴장했네.
가만.
아이고, 오빠가 그냥 던져가지고 상처도 나고 어떻게 해?
그래도 상처가 깊질 않아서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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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!
누디아 울지 말아요. 알았죠?
딱
대답하세요. 네 하고.
<laughs> 아직 엄마밖에 못해서 안 돼.
네. <laughs>
엄마?
다리를 이렇게
아니, 팔을 문다며.
버둥대지 않게 잘, 잘 잡으셔야 돼.
응.
뻐둥 안 되게.
아니, 팔을 맞는다며.
아니, 그래서 다리가 뻐둥뻐둥 돼.
응.
그러니까 팔도.
일단 놔두시오.
아이고, 있어, 이거 가만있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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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응, 됐어, 됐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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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아이고, 아빠야, 아빠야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
됐어.
아이고, 아파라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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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응, 됐어.
괜찮아, 괜찮아.
누가 그랬어?
끝났어요. 잘했어, 잘했어.
누가 그랬어?
이제 저쪽.